일단 계획은 이거야. 내가 스키를 좀 잘 타니까 내가 앞에 조심스럽게 갈게. 그래갖고 살짝 넘어뜨릴게. 그럼 네가 뒤에 와가지고 딱 잡아줘. 그리고 괜찮냐 물어본 다음에 번호를 줘.
아, 근데 그게 될까?
된다니까. 내가 스키 전문가야. 안 다치게 넘어뜨릴 수 있어. 번호 무조건 주면 돼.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번호를 줘도 연락이 오냐고.
무조건 와. 그리고 저기 옆에 있지. 존나 예뻐.
아, 다 가리고 있는데 뭐가 이쁜지 어떻게 알아?
아니, 아, 스키 빠르잖아. 어? 나 믿어. 내가 살짝 앞에 넘어뜨릴게.
아니, 그러니까 목적이 결혼할 사람 찾는 거야? 아니면 그냥 뭐 친목 다짐 하루 노는 거야?
헌팅, 헌팅. 무조건.
할 수 있지? 많이 놀라셨죠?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이 씨발 깜짝이야!
경수 씨다!
아니 누나 보드도 타요?
네, 저 동생이랑 보드 타러 왔어요.
아,
어떻게 여기서 만나냐? 진짜 신기하다. 경수 씨, 제 몸에 위치 추적기 심어놨죠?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마시고 그 친구분 있으시다 그러니까 저 내려갈게요.
아, 아, 발목, 발목.
감전됐어요?
아니요, 발목이 너무 아파요.
뭐 어쩌라고요 저보고.
어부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업고 내려가면은 둘 다 동상 걸려요.
그럼 딱딱해지잖아요.
갈게요 그냥.
아, 아, 경수 씨!
아, 빨리 와요. 아,
아, 아, 아. 아, 어떡해요, 저 다리.
아, 진짜 개 힘들어.
아, 이따 또 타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어쩔 수 없네요. 경수 씨가 우리 숙소까지 데려다 줘요.
동생분이랑 같이 오셨다고.
동생은 여잔데 저를 어떻게 업어요. 그러지 말고 경수 씨가 저 데려다 주세요.
아, 그게 아니라 저도 친구랑 왔어요.
그럼 이따가 그 친구분이랑 제 동생이랑 같이 술 한잔 할래요?
아니, 아, 다쳤으면 병원을 가야지. 무슨 소리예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벗겨주세요.
예?
부츠야, 부츠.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 밖에 사는 거 안 좋아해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알겠어요. 이 발목 괜찮은 거죠?
어, 봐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이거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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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거기, 거기. 아, 아.
뭐 하세요?
아파서요.
아, 예, 그 병원부터 가요, 그럼 일단.
아니, 병원은 지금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가고 일단 숙소로 먼저 데려다 주세요. 아, 그 친구부터 먼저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알겠어요. 일어날 수 있겠어요?
잡아줘요.
제가 먼저 일어나고 잡아줄게요. 누나 몸 좀 괜찮으세요? 아, 좆된 것 같은데.
뭐, 뭐, 뭔가 좀 같은데.
씨발, 나 왜 불렀어?
일단 나는 괜찮은데 저분이 안 부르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진짜 것 같아가지고.
저기요. 뭘 그렇게 쏙닥거려요?
아, 아, 아 아닙니다. 네, 네, 말씀하세요.
시연아, 여기는 저번에 내가 말한 경수 씨.
그쪽이 경수 씨예요?
아, 예, 제가 그 경수 씨입니다. <laughs>
우리 언니를 그렇게 따라다닌다고.
아니요, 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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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스토커예요?
그 제가 따라다니는 건 아니고요. 그 누님이 계속 제 앞에 우연히 나타나셔.
됐고. 친구 이름은 뭘까?
<laughs> 아니, 초면에 반말을.
닥치고 알려드려.
아, 예, 저 동, 동우, 임동우입니다. 예.
음, 경수 씨보다는 봐줄만 하네.
아, 무슨 소리야. 우리 경수 씨가 훨씬 잘생겼지. 그리고 우리 경수 씨 커.
아, 누나가 또 무슨 소리세요?
몸집이야, 몸집. 덩치. 크지? 우리 이렇게 만났는데 게임할까?
좋다. 무슨 게임 할까?
원게임? 산 넘어 산?
에이, 에이 무슨 산 넘어 산이에요. 그 손병호 게임 이런 거 할까요?
어, 좋다, 좋다. 손병호 게임 좋다. 어.
음, 시시해. 아니, 좋아요. 그럼 손병호 해요. 그럼 저부터 할게요.
네.
예.
나는 러브샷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
따로 나가서 놀고 싶은 사람 있다 접어. 아,
적었어요. 그 나는 지금 집에 가고 싶다 접어.
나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저봐.
헉, 어머, 경수 접었어요? 어, 누굴까? 어, 동우 씨는 아닐 테고, 우리 시연이도 아닐 테고. 어. 그럼 나는
아, 나, 아, 나 진짜 집에 가야겠다. 아, 너무, 너무 취했다. 저 먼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동우 씨 스탑.
예.
어디 가시려고?
예, 제가 여기 집이 가까워가지고요.
간다고?
예.
나랑 같이 간다고?
예, 아, 아니요. 저 그 집에
같이 가자고?
아니, 저, 아니, 가보겠습니다.
야!
이 새끼가 배가
누나 다리 다치신 거 아니에요?
뭐가요? 누가 다쳐요?
다리 다친 거 아니었어요?
경수 씨, 이제 우리 둘만 있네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연이를 부를까요? 우리 둘이 있을까요?
둘이 있어요. 뭐야, 씨발. 아, 예, 저 그 이백육 호 세입자인데요. 저희 집 왜 비워져 있어요?
아, 안 들려. 나 건물 앞인데.
아, 나갈게요. 아, 저 미친놈, 씨.
어, 이백육 호.
아니, 아니, 제 집이 왜 집이 다 비워져 있어요?
아니, 아까 아침에 이백칠 호 아가씨가 같이 방 뺀다던데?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 저희 집 문을 함부로 열어주시면 어떡해요?
둘이 합친 거 아니야? 아, 윗집 아랫집이 맨날 시끄럽다고 난리던데.
아, 누가 그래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저 혼자 사는 집이에요.
아니, 둘이 뭘 하길래 맨날 그렇게 민원이 들어와?
아니, 저도 진짜 모른다니까요.
좋을 때야, 진짜. 나도 신혼 땐 작은 고추가 매운 거 알지?
몰라요?
어쨌든 보증금 경수씨 계좌에 넣어놨어.
아, 그러면은 전 어디 살아요?
합친다던데?
누가요?
이백칠 호 아가씨가.
아,
경수씨 대단한가 봐.
아, 아 몰라요.
경수 씨!
씨발 깜짝이야.
네.
아, 왜 남의 집 짐을 함부로 빼면 어떡해요?
경수 씨, 잠깐만 일로 와봐요.
누나 마누라 뒤졌어. 아, 누나.
왜요?
아, 누나 진짜 여기 어디예요? 왜 항상 제 멋대로 해요?
미안해요. 알겠어요. 경수 씨 짐 여기 있는데 가져가세요.
아니, 애초에 안 뺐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요. 아니, 누나.
경수 씨 짐 저기 있어요.
아니, 그니까 제 집이 왜 저기 있냐고요.
경수 씨 집이니까요.
예?
빼세요. 다른 걸 뺄 순 없으니까.
아니, 뭐 잠깐만요. 일단 가, 얘기 좀 하시죠, 그러면.
왜 안 빼세요? 혼자 힘든가? 도와줄까요?
아, 아니요. 지금 옷 벗고 있잖아요. 아, 그 제 집이라고 하시니까 또 제가 또 고민이 돼가지고.
경수 씨 집 아니고 우리 집.
같이 살자고요?
당연하죠. 싫어요?
누나, 지, 죄송한데 분위기 깨는 것 같아서 진짜 죄송한데 월세가 얼마예요?
얼마 안 해요. 이백? 경수 씨 보고 내라고 안 할게요.
아, 진짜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예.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아니, 잠깐만요. 나 잠깐만요. 아, 이게 뭐예요?
법무사 불러서 공증할 거예요.
아, 이거 뭐를요?
일 번, 넣고 잔다.
놓, 놓고 잔, 뭐, 뭘 놓고 잔?
이어플러그요! 제가 코도 골고 이도 갈거든요. 이 번, 하루에 한 번은 꼭 한다.
꼭 한다고요? 꼭?
청소요! 청소 하루에 한 번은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하루에 한 번 빨아야 한다.
아, 세탁기요? 아, 제가 빨래 뭐 하루에 한 번 하죠 뭐.
아니요.
아, 여보세요?
저녁에 보자.
몇 시?
한 여덟 시쯤?
여덟 시? 아, 그럼 나 천천히 나갈게. 아.
경수씨!
씨발, 깜짝이야! 아, 이 문은 왜 자꾸 잠궈도 잠궈도 열리는 거야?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녁이요? 저 오늘 친구랑 약속했는데요?
경수씨, 이건 계약 조항에 어긋나는 행동이에요.
아, 무슨 조건이요? 아, 그리고 제발 노크 좀 해주세요. 아, 이날 문은 왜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이거.
우리 동거 계약서요. 사 번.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는다.
아, 무슨 소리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저녁이요, 저녁.
그걸 꼭 오늘 먹어야 돼요?
저도 바쁜 여자거든요. 아, 그리고 넣었다 뺐다 하니까 부러질 것 같더라고요.
아, 뭘 넣었다가 뭘 뺐다가 부러지, 뭐가 부러져요?
열쇠요, 열쇠. 열쇠를 넣었다 뺐다 하니까 안에서 부러질 것 같아서 제가 힘으로 뺐다고요. <laughs>
알겠어요. 저, 저 옷 좀 갈아입어야 되니까 나가주시면 안 돼요?
네. 오늘 저녁 먹어야 되니까 일찍 들어오셔야 돼요.
알겠어요. 빨리 나가주세요.
아. 볼일 보시고 신속하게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경수씨!
아이, 씨발, 깜짝이야! 아, 저 노크 좀 하세요!
여기 문도 고장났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나가요, 나가.
경수씨!
아, 씨발, 깜짝이야. 여기 문도 고장났어요?
네, 고장났어요. 저도 옷 좀 갈아입으려고요.
아, 알겠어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옷 갈아입으려고요.
아, 제가 방에 가서 입을게요.
난 괜찮은데.
아, 제가 안 괜찮아요. 나오세요. 누나! 누나! <laughs> 아, 개웃기네. 어, 뭐야? 뭐 묻었네?
경수씨, 아, 깜짝이야!
아니, 누나, 그게 아니라.
경수씨, 혼자서도 잘하는 스타일이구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여기 뭐 흘려가지고 뭐 닦으려고 그랬던 거거든요?
거기가 어딘데요?
아, 나가주세요, 제발. 아, 나가주세요. 그, 나가세요!
알았어요. 화내지 마요. 혼자서도 잘하지 마요.
아, 진짜 문을 빨리 고치던가 해야지, 씨.
경수씨, 밥 다 됐어요. 왜 이렇게 안 나와? 경수씨! 경수씨! 내가 혼자 하지 말랬죠?
아, 졸라 예쁘다. 아이 씨발 깜짝이야.
어? 경수 씨다!
아우 씨발 깜짝이야.
경수 씨.
아니 누나 필라테스 강사도 해요?
제가 그렇게 좋아요? 집에서도 보는데 일하는 데까지 따라와야겠어요?
아, 저 운동 배우려고 왔죠. 누나 왜 계신지는 몰랐어요.
싸게 해드릴게요.
예?
회원권 싸게 해드린다고요. 지인 찬스.
아, 아, 예.
근데 경수 씨가 무슨 필라테스예요? 여자 보러 왔죠?
아니에요. 저 운동 배우러 온 거예요. 그, 거기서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코어 운동하려고.
아, 나 때문에? 일단 기본 자세부터 알려드릴게요.
그 누나 말고 다른 선생님은 없어요?
고양이 자세부터 할게요. 뭐 하세요?
저 식빵 굽는 고양이요.
아이, 식빵 먹는 고양이 말고 발정난 고양이요.
아, 저 발정난 고양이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자세. 그러면은 내리면서 호흡 뱉으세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호흡을 빼면서 뒤로.
어, 너 별거 없는데요? 더 어려운 거 없어요?
자, 경수 씨 호흡 뱉으면서 엉덩이 뒤로.
이게 끝이에요? <laughs> 너무 쉬운데. 아, 누나 더 어려운 거 없어요?
경수 씨 잘하시네요.
아, 저 원래 좀 다 잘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아, 누나 이거, 아, 이거, 이거 진짜 좀 힘든데요?
경수 씨 묶여있네요.
아, 누나 풀어주세요.
경수 씨, 까불 거예요, 안 까불 거예요?
아, 안 가볼게요.
방문 자꾸 잠글 거예요, 안 잠글 거예요?
잠글 거예요.
계속 있어요, 그럼.
아, 아 누나 잠깐만요. 아, 진짜 풀어주세요. 아,
아, 경수 씨 잘 좀 해봐요.
아 이게 맞아요?
이게 커플 필라테스예요.
아이씨, 아니 혼자 하는 거 알려달라니까요.
제가 혼자 하지 말라 그랬죠?
아, 귀신 개 예쁘네.
경수 씨!
아, 씨발 깜짝이야. 왜요?
새해 정조부터 왜 혼자 오고 그래요?
아, 유튜브 보고 있었어요.
뭐 보고 있었는데요?
예쁜 귀신이요.
귀신이 예뻐 봤자지. 경수 씨, 우리 궁합 보러 가요.
왜요?
제가 예약했어요.
궁합이요?
네, 둘이 궁합 보고 싶어서요. <laughs> 빨리 나와요.
아니 누나, 근데 웬일로 주어를 다 붙이고 얘기해요?
신년부터 경수 씨 깜짝 놀래키고 싶지 않아서요.
그러면 그동안 알고 한 거예요?
경수 씨 반응이 맛있잖아요.
다른 것도.
아이씨.
아, 신년이니까 장난 안 칠게요. <laughs>
알겠어요. 아, 점 보는 거 기대된다. 누나, 근데 저 진짜 점 처음 보는데.
경수 씨 첫 경험을 같이 해서 너무 설레요.
아이, 또 이러신다.
궁합이요. 그냥 기분 전환이죠.
그럼 궁합 봐본 적 있어요?
그럼요. 작년에 점쟁이가 경수 씨 꽉 붙잡으랬어요.
왜요?
천생연분이래요.
얼마 줬어요?
백만 원이요.
아, 저 같아도 백만 원이면 듣고 싶은 말 해줄 것 같은데요?
우리 이렇게 같이 살고 있잖아요. 씨발 깜짝이야!
아니, 진짜 같이 살게 됐네요. 맞네.
왜 그래요?
돈만 있으면 되네.
그럼 내가 거짓말하는 줄 알았어요?
누나, 그럼 누나랑 저랑 궁합 보는 거 말고도 뭐 제 미래나 가족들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요?
경수 왜 이렇게 진지해요? 섹시하게.
아, 진짜 맞으니까 그렇죠.
키스할래요?
음, 안 할래.
오늘은 속궁합 보러 가는 날이에요.
음. 안 돼! 아, 싫어요! 아, 계약서를 찢어버리던가 해야지, 진짜.
뭐라고요?
아, 아니요. 아이, 뭐 땅콩 샌드를 먹어, 이거. 우리 엄마 먹는 건데.
계약서 사 번 저녁 같이 먹는다. 오늘의 메뉴는 된장찌개예요.
아, 가요.
어, 경수님 고추 고추 경수 경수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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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수 고추.
아, 누나, 아, 진짜 좀 조용히 좀 하세요.
고추를 넣어야 맛있단 말이에요.
아, 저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아, 청양고추 가지고 오신 거 맞죠?
아우, 당연하죠. 청양고추를 넣어야 얼큰하니 맛있거든요.
아, 예.
경수 씨 버섯.
예?
버섯! 경수 버섯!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버섯 사야 된다고요. 된장찌개에 버섯을 넣어야죠.
아, 딕션 좀 똑바로 해주시면 안 돼요? 뭐 사람도 많잖아요.
그래도 경수 씨랑 이렇게 장 보니까 꼭 우리 신혼부부 같다. 그죠?
아, 고사리 맛있겠다. 아, 왜 때려요?
고사리가 남자 정육이 얼마나 안 좋은데요.
그게 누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안 좋다면 안 좋은 줄 알아요.
아유, 그러세요.
경수 씨, 저 좋아해요?
또 젖 같은 소리 하시네.
오징어젓이요.
전 명란젓이요.
그럼 우리 술 사러 가요.
반주하시게요?
따라와요.
아, 씨, 또 어디 간 거야? 아, 누나, 뭐 하세요?
복분자가 그렇게 좋대요.
아, 복분자 싫어요. 안 돼요. 그냥 복분자 빼고 그러면 다른 거 먹어요.
그럼 복분자 빼고 다 되죠?
아, 예, 복분자는 진짜 싫어요. 아, 아, 뭐 담금주를 왜 사요, 누나?
경수 씨 담가버리려고요.
아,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내려놔요. 아, 또 어디 갔어?